억만장자들의 억소리나는 일화들. 은둔형 억만장자인 하워드 휴즈는 실버 슬리퍼 카지노 간판 때문에 밤잠을 설쳤다. 그래서 그는 그 카지노를 사서 간판을 해체했다. 트럼프는 어느 작가를 50억 달러에 고소하려고 한 적이 있다. 왜냐면 그 작가가 트럼프를 억만장자가 아닌 백만장자라고 불렀기 때문이다. 홍콩의 어느 억만장자는 자신의 레즈비언 딸과 결혼해 줄 수 있는 남자에게 6,500만 달러를 준다고 선언했다. 해리포터 작가 J.K. 로울링은 1년 전 영국 여왕보다 부자가 되었고 오로지 글을 통해서 억만장자가 된 최초의 사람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돈을 자선단체에 기부했기 때문에 억만장자 타이틀을 잃었다. 전 억만장자인 면세점그룹 공동창업자 척 페니는 소외된 아이들이 대학에 갈 수 있도록 그의 재산 63억 달러 중 99%를 익명으로 기부했다. 그는 이제 200만 달러밖에 없다. 억만장자 폴 게티의 16세 손자가 납치되었다. 그런데 1700만 달러의 몸값 지불을 거부했다. 손자가 돈을 벌기 위해 꾸민 계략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3개월 후 손자의 귀가 우편으로 도착했을 때 그는 300만 달러의 몸값에 동의했지만 최종적으로는 220만 달러만 지불했다. 나머지 80만 달러는 아들에게 4%의 이자를 받는 조건으로 빌려주었다. 도널드 트럼프는 자선단체에 가장 적은 기부금을 낸 억만장자다. 지난 20년간 370만 달러만 기부했다. WWE가 트럼프의 자선단체에 기부한 것보다 적다. 3년 전보다 억만장자가 210명 늘어났다. 맨해튼의 740파크는 현재 미국에서 가장 많은 억만장자가 사는 곳이다. 콜롬비아의 억만장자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는 전성기에 천문학적인 돈을 벌었다. 돈을 묻기 위한 고무줄을 사는데 한 달에 2,500달러를 썼다. 그의 돈은 쥐와 습기로 인해 매년 10%가량 썩었다. 브로드컴의 헨리 니콜라스는 자신의 집 아래에 비밀 섹스 은신처를 지었고 코카인과 필로폰을 유통한 혐의를 받았다. 제트기에선 대마초를 너무 많이 피워 조종사가 산소 마스크를 착용한 적도 있다. 모스크바는 뉴욕과 런던을 제치고 세계 어느 도시보다 억만장자가 많다. 아제르바이잔의 어느 억만장자는 인공군도로 새로운 베니스를 만들 계획 중에 있다. 어느 스탠퍼드대 교수가 학생들의 아이디어에 투자한 것만으로 억만장자가 되었다. 세계 최초의 억만장자인 존 록펠러는 1937년 사망 당시 14억 달러를 갖고 있었는데 2007년으로 환산하면 6,634억 달러다. 헨리 포드는 1920년 억만장자가 되었으며 오늘날 인플레이션과 GDP를 고려하면 1940억 달러에 달하는 억만장자다. 역사상 7번째 부자다. 억만장자 셰이크 하마드 빈 칼리파 알타니는 우주에서 볼 수 있도록 사우디아라비아 사막에 자신의 이름을 새겼다.
마크 주커버그는 세계 최연소 억만장자가 아니다. 그의 전 대학 룸메이트인 더스틴 모스코비츠는 마크 주커버그보다 8일 연하이고 그 역시 페이스북을 통해 억만장자가 되었다. 30억 달러 상당의 귀중한 도메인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판매하거나 현금화하는 것을 거부하는 쿠웨이트 억만장자가 있다. 그가 소유한 도메인은 파티닷컴, 리서치닷컴, 잭애스닷컴 등등이다. 오사마 빈라덴의 아버지는 54명의 자녀를 둔 억만장자였다. 모든 억만장자의 총 자산은 2008년에서 2009년 사이 50% 감소했다. 하지만 2011년 이 손실은 완전히 회복되었다. 킥애스닷컴을 참고했습니다.